네, 안녕하세요. 대구 스마트시티 데이터 허브 기술 개발을 담당하고 있는 SK텔레콤의 박철수 PM입니다. 발표에 앞서 저희가 이제 데이터 허브에 대한 아키텍처를 설계할 때 저희가 2019년, 20년에 한국전자기술연구원 분들과 많은 회의를 했습니다. 표준을 어떻게 필드에 잘 적용하고 확장할지에 대해서 좀 되게 많은 회의를 했던 것 같아요. 그런 기억이 새롭고 오늘 이렇게 오픈할 수 있게 노력해 주신 많은 연구원분과 관계자분께 감사의 말씀을 먼저 드립니다. 대구 스마트시티 데이터 허브는요, 물리적으로 지금 보면 대구 수성 알파시티라고 해서 지금 수성 알파시티의 스마트시티 센터에 구축이 되어 있습니다. 스마트시티는 총 8층 건물인데 저희가 2층, 4층에 서버실에 저희가 데이터 허브 관련된 장비들을 설치를 하였고요. 여기에는 저희 데이터 허브뿐만 아니라 2-1의 교통, 2-2 안전 관련된 서비스들도 이쪽에 장비들이 같이 설치되어서 작년 연말에 저희가 설치를 했고요. 올해 저희가 서비스 모듈 같은 것들을 다 설치해서 저희가 2월 24일 저희가 대구 스마트시티 데이터 허브 개소식을 가졌습니다. 이 자리에서 저희는 데이터 허브뿐만 아니라 융복합 서비스, 그리고 관련된 교통 안전, 그리고 도시행정에 대한 서비스들을 설명하였습니다. 네, 앞에 스마트시티 데이터 허브에 대한 개념에 대해서 많이 말씀을 해주셨고요. 크게 보면 수집, 저장, 분석, 활용하는 걸로 좀 구분되어져 있고요. 수집 관련해서는 지금 IoT 기기들이 많이 확장이 되고 있고, 통신 입장에서는 저희가 이 IoT가 잘 할 수 있는 소물 인터넷, 그런 LPWA 같은 네트워크망이 많이 확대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IoT에 대한 센서 데이터들도 많이 수집을 할 수 있고, 저희가 이러한 데이터와 더불어 민간 데이터도 같이 데이터 허브에 들어올 수 있는 수집에 대한 이런 부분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데이터들이 실은 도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모든 데이터들이 다 쓰이는 건 아니거든요. 이런 데이터들이 양질의 데이터들을 가지고 분석을 해야 더 정확한 분석을 할 수가 있어서 저희는 이러한 데이터에 대한 품질 관리를 해서 이 나머지 부분의 개인정보라든지 이런 부분은 폐기를 하고 양질의 데이터를 수집을 하는 그런 거를 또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데이터가 되게 들어오게 되면 실은 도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융복합 분석을 할 수 있는 그런 데이터들을 가지고 대구에 적용하려고 노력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서비스뿐만 아니라 관련된 그 저희가 만든 소프트웨어 같은 API 부분들을 향후에 대구에 관련된 시민이라든지 관련된 스타트업, 그리고 관련된 민간 기관이라든지 공공을 운영하고 있는 운영자들이 사용할 수 있게끔 구축을 해 놓았습니다. 지금까지 개념을 좀 봤는데요. 대구시는 저희가 그 R&D 과제에서 2-1의 교통, 그리고 2-2의 안전, 그리고 시설물 관련, 그리고 2-4의 도시행정 관련된 데이터들을 수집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데이터들을 수집을 해서 저희는 대구에 관련돼서 과연 어떠한 서비스를 실증할까를 고민을 했고, 저희가 우선적으로 그 두 가지 서비스 부분에서는 버스 최적화, 그리고 안전 2.0 같은 서비스들을 기획을 해서 개발을 하였습니다. 또한 이러한 것들을 데이터들을 활용할 수 있게 개방형 포탈이란 거를 만들어서요, 그런 거 부분을 활용할 수 있게 준비를 하였습니다. 저희가 그 데이터 허브를 그 대구시에 구축할 때 총 그 소프트웨어 모듈을 19개의 모듈을 구축하였습니다. 그 중에 저희가 8개의 모듈을 좀 메인 모듈로 가지고 있고요. 데이터가 들어오는 데이터 수집 부분의 ingest 모듈, 그리고 데이터를 데이터를 분석할 수 있게끔 해주는, 연결해주는 거를 만들 수 있는 데이터 코어 모듈, 그리고 데이터 분석 모듈과 서비스 모듈, 그 외에 인증과 semantic 모듈, 인프라 모듈, 이렇게 총 메인으로 8개를 구성을 하였습니다. 많은 분들이 물어보시는데요. 기존에 있는 빅데이터 플랫폼하고 과연 그 데이터 허브하고의 차별점은 무엇이냐, 특장점이 무엇이냐라고 많이 물어보시는데, 오늘 그 일핵심에서도 말씀해 주셨듯이 저희가 그 가장 뭐 여러 개가 있지만 이 중에서도 NGSILD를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NGSILD의 약자는 New Generation Service Interface Linked Data입니다. 요거를 좀 설명을 드리면 기존의 단순한 데이터 수집이 아니라 linked data란 말은 연결된 데이터란 얘기거든요. 그 말은 데이터에 대한 관계를 구축을 해서 분석할 수 쉽게 데이터를 구성을 한다는 겁니다. 좀 더 쉽게 말씀드리면 저희가 온도 데이터를 수집할 때 그냥 온도 데이터가 아니라 이게 온도 데이터가 냉장고 데이터인지 에어컨 데이터인지 아니면 기타 뭐 전자장비 데이터라든지 이런 링크 관련된 데이터를 저희가 만들어서 그 분석 모듈에 저장하기 때문에 향후에 저희가 데이터에 대한 이런 모니터링이나 탐색이나 분석을 할 때 더 용이한 구조를 갖는다는 거죠. 그게 가장 핵심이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그 일핵심에서 나온 국가표준 데이터 허브를 적용을 해서 저희가 실은 이제 뭐 저희 대구뿐만 아니라 시흥, 더 나아가서는 뭐 해외에 있는 데이터 허브하고도 연동을 할 때 저희가 뭐 보면 interoperability, 상호 운용성을 더 잘 할 수 있는 구조를 갖고 있다. 그런 게 또 특색이 될 수 있습니다. 그 외에도 이제 모듈화 구조를 해서 저희가 소프트웨어를 개발했기 때문에 실은 이제 지자체 분들이 도입할 때 가장 좀 고민스러운 부분이 과연 설치 비용이라든지 운용 비용이라든지 이런 예산적인 측면을 많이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모듈화된 소프트웨어를 적용하다 보면 실은 이미 갖고 있는 모듈에 대해서는 뭐 도입할 필요가 없겠죠. 그래서 전체 모듈을 좀 구성을 해갖고 향후에 운영적인 부분이나 이런 뭐 기타 다른 개발적인 부분이나 더 편리하고 용이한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네, 시간 관계상 이 부분만 하고 좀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저희가 총 5년 동안 이 R&D 실증 과제를 수행을 했고요. 저희가 그 세 단계로 해서 2018, 19년도에는 저희가 이런 그 데이터 허브에 대한 설계 부분으로서 데이터 허브에 대한 컨셉을 좀 정리를 했고 아키텍처를 설계를 했습니다. 그걸 기반으로 저희가 2020년에서 21년도는 저희가 실제 데이터 허브에 대한 소프트웨어 모듈을 저희가 개발을 했고요. 그리고 이제 저희가 작년 말에 설치하고 올해 이제 소프트웨어를 구축을 해서 올해는 저희가 이제 실제 운용을 해서 운용상의 문제점이라든지 이런 걸 좀 더 하고 거기에 또 부족한 부분을 고도화시켜서 실제 대구에서 이 데이터 허브를 가지고 어느 정도 쓸 수 있도록 저희가 이관을 하는 게 올해 저희 목표가 되겠습니다. 요거는 이제 저희가 실제 대구에 저희 아까 비즈니스 센터에 오시면 한번 그 요새 이제 저희가 여러 지자체에서 방문을 하고 있습니다. 한 며칠 전에도 지금 안양시에서도 오셨다 가셨고, 그리고 K워터에서도 오셔서 설명을 듣고 가셨는데요. 저희가 이런 데이터가 들어오는 그 데이터에 대해 직관적으로 볼 수 있는 이런 관제 화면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교통, 안전, 도시시설물, 대구시 레거시 데이터들을 확인할 수 있고요. 이런 부분에 대해서 향후에 궁금하시면 연락을 주시면 저희가 대구에서 시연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거는 이제 그 아까 운영 저희가 모듈 부분이 있었는데 그런 부분을 관리자들이 실제 데이터가 어떻게 들어오고 있고 요거를 통계적으로 어떻게 확인할 수 있는 관리자 모듈입니다. 그런 부분이 관리자들이 할 수 있게끔 저희가 직관적으로 UI를 구성을 해서 각각 사이트에 각각 소프트웨어에 들어가게 되면 그 기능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저희가 그 소프트웨어하고 하드웨어에 대한 부분을 좀 살펴봤는데요. 가장 중요한 부분은 이런 인프라에 뿐만 아니라 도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이런 데이터 허브에 대한 서비스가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실은 이제 보면 대구시에 저희가 처음 고민했던 부분이 저희가 실증을 해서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없기 때문에 저희가 고민한 결과 대구시가 보면 이제 그 대중교통 이용률이 36% 정도 돼서 좀 타 지자체에 비해서 대중교통 이용률이 좀 되게 낮습니다. 그래서 대중교통 이용률을 저희가 좀 높이기 위해서 기존에 이제 저희가 했던 방식과는 틀리게 그 실은 이제 버스라든지 이런 쪽의 승하차 데이터랑 또 이제 저희가 갖고 있는 유동인구 데이터, 그리고 교통 데이터, 기타 건축물 데이터를 가지고 실은 저희가 융복합 서비스를 만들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을 지금 저희가 실증을 하고 있는데, 여기에서는 저희가 그 실은 이제 구에서 구 단위로 이렇게 유동인구가 넘어갈 때 이분들이 과연 대중교통을 얼마나 이용하고 있는지, 그거에 대한 대중교통 이용률 부분하고 또 이분들이 향후에 보면 앞으로 대중교통을 얼마나 이용할 수 있는지에 대한 대기자 수요 지수, 뭐 이런 저희가 것들을 만들어 갖고 저희가 이 버스 최적화를 통해서 향후에는 실은 이제 버스 최적화가 보면 버스 노선을 어떻게 구성할 거냐, 아니면 정거장을 어떻게 할 것인가, 그런 부분들을 저희가 더 어떻게 보면 저희가 이제 이런 거를 데이터 기반으로 저희가 저 도시 운영자의 제안을 드려서 더 이제 이용률, 대중교통 이용률을 높일 수 있도록 준비를 했고요. 이런 화면이 실제 이제 저희가 이제 지금은 시연을 못 드리지만 실제로 저희가 그 뭐 동구에서 서구로 간다든지 수성구에서 동구로 간다든지 그런 부분에 대한 분석도 가능하고, 지금 올해는 저희가 고도화 측면에서 지금 버스 노선별로 이용률이라든지 이 버스에 대한 분석을 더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저희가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안전 2.0 서비스입니다. 기존의 안전 1.0이라고 하면 저희가 통합 플랫폼에서 보셨듯이 112, 119 연계에 대한 이벤트 신고 데이터를 보다 효과적으로 진행을 한다고 하면, 안전 2.0 서비스는 데이터에 기반한 서비스입니다. 실제 이제 저희가 보면 그 112, 119에 대한 신고 데이터, 그 신고 데이터랑 CCTV 위치, 그리고 유동인구 데이터 이런 거를 가지고 저희가 두 가지 안전 2.0에 대한 서비스를 좀 제공을 하고 있는데요. 여기서 첫 번째는 CCTV 최적화입니다. 실은 기존에 저희가 CCTV가 여러 군데 설치되어 있는데 저희가 실은 이제 50m 격자 단위로 안전 지수란 거를 저희가 표출해 줍니다. 그래서 위험 지역에 있는데 그쪽에 이제 CCTV가 없다 그러면 그쪽에 CCTV를 더 추가할 수 있게 그런 거를 저희가 좀 데이터적으로 분석을 해서 드리고, 두 번째는 저희가 실제 2019년에서 20년도 경찰청하고 같이 실증을 했는데요. 실은 이제 순찰 거점이라고 해갖고 그 실은 이제 교통 그 순찰하시는 부분에 루트가 있는데 이 루트에 대해서 실은 저희가 최적화 방안을 제시를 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보니까 신고 건수가 16.3% 줄었고 범죄율은 18.6% 정도 감소된 결과를 가져왔고요. 이런 부분을 실은 이제 대구시를 더 확대하고 더 나아가서는 이러한 그 소프트웨어 알고리즘 같은 부분을 뭐 전국에 좀 확대할 예정에 있습니다. 이런 게 이제 실제 화면으로 CCTV를 과연 어디에 더 적극 그 설치를 해야 되는지 그걸 나타내는 화면입니다. 그리고 개방형 포탈인데요. 실은 이제 저희가 그 이런 데이터, 도시 데이터에 대한 오픈을 많이 하고 있는데, 저희가 실은 이제 데이터 부분을 그 시민들이나 이런 그 스타트업 관계되신 분들이 실은 이거를 데이터를 잘 활용할 수 있게 이런 그 개방형 포탈을 만들었고, 여기서 좀 특색 있는 부분은 실은 저희가 비즈니스 센터 내에 저희가 샌드박스라고 이런 명칭은 정했지만 실은 저희가 오픈할 데이터가 있고 오픈하지 않을 도시 데이터, 중요한 데이터들이 있어요. 근데 그런 부분들을 좀 더 세밀하게 분석할 수 있게 실은 이제 그 비즈니스 센터 내에 공간을 만들어서 거기에 저희가 실은 분석하려면 되게 그 많은 소프트웨어라든지 기타 인프라가 필요한데 그런 부분을 저희가 만들어서 여러분이 이 개방형 포탈에 들어오셔서 신청을 하게 되면 대구의 도시운영 관계자분이 그거를 검토하시고 여기 들어와서 분석을 해갖고 가지고 결과를 가지고 갈 수 있게 그렇게 좀 준비를 해두었습니다. 그래서 요게 이제 올해 다 완성이 되면 이제 그 시민들이나 다른 관계되신 분이 직접 들어오셔서 데이터 분석을 해서 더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다양한 그 솔루션을 제공할 예정에 있습니다. 요 관련된 화면이고요. 네, 이제 그 마지막으로 제가 좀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이 이 데이터 허브를 지금 저희가 구축을 하고 인프라나 소프트웨어를 구축했지만 실은 이거를 앞으로 어떻게 활용을 하는가, 운영을 하는가가 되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기존 관제 중심에 저희가 보면 이런 운영을 했다고 하면 앞으로는 이 관제뿐만 아니라 데이터 운영이 같이 될 수 있도록, 뭐 일핵심에 아까 그 성 팀장님도 얘기해 주셨지만 기존 통합 플랫폼 외에 이 데이터 허브가 같이 된 그러한 서비스들이 필요하고요. 그에 따른 그 뭐 거버넌스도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대구시와 함께 그 유엔 산하 밑에 ITU에 그 KPI 표준을 승인을 받아서 올해 저희가 그 대구시 케이스 스터디를 좀 같이 하고 인증을 같이 획득을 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는 이러한 R&D 성과를 기반으로 대구시하고 기타 뭐 이런 서비스나 이런 데이터 허브가 잘 활용하게 할 수 있을 것뿐만 아니라 앞으로 이제 지금 저희가 준비하고 있는 거점 도시에 이런 데이터 허브를 또 확대할 예정이 있고요. 그 기타 데이터 허브에 확산이 되도록 많은 노력을 기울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